오늘 말씀은 로마서 8장 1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로마서 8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를 인하여 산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저는 오늘 구원받은 자의 성령의 능력으로 사는 삶을 나누고자 합니다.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자가 어떻게 성령님에 의해서 달라지는지 말씀 본문을 기억하며 나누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법으로는 주님을 섬기고 있지만 죄의 법에 사로잡혀 곤고한 삶을 살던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곧 생명의 성령의 법을 따라 살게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정죄함이 없는 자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으면 육신으로 하는 할례가 아닌 믿음, 곧 예수 안에서 마음의 할례로 옛사람의 법을 따르지 않는 것이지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두 가지의 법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하나는 율법으로 말미암은 죄와 사망의 법, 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은 생명의 성령의 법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죄의 법과 사망의 법을 이겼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자유합니다. 우리는 생명을 주는 성령의 능력으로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어 생명의 법과 성령의 법에 따라 삶을 누릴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율법이 할 수 없는 일, 육신이 연약하여 할 수 없는 불가능했던 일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없애기 위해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죄 있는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지만 죄는 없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육신의 죄로 담당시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예수님을 심판하셨습니다. 죄에 대하여 아들을 심판하셨기에 우리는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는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의로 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이 입고 행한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 육신을 따르지 않고 부활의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생명의 성령의 법을 이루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게 될 수 없지만 의롭게 된 자는 율법을 지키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제 영, 성령을 따르는 자로 살아야 합니다. 성령과 함께 하는 자는 순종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을 따르는 자지만 육신의 일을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완벽하지 않기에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신을 따르는 사람과 영을 따르는 사람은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결과도 다르다고 봅니다. 우리는 육신이 아니라 영에 있는 자로 살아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믿음을 구해야 한다고 합니다. 성령님은 믿는 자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몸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은 더 깊고 풍성하며 성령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능력을 나타내심으로 거듭난 우리들의 특권을 누리게 하십니다.
우리가 죄로 인해 죽었지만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의로 인하여 죽은 우리 몸이 다시 살아나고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부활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렇게 하신다고 합니다. 부활하게 하시는 성부 하나님, 부활하신 성자 하나님, 그리고 부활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저는 저에게 물어봅니다. 내가 부활에 대해서 확신할 수 있는지, 내게 있는 부활 소망에 대해 도전하고 붙들고 의지하고 있는지. 예수의 영이 있는 자는 단순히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모습으로 다시 태어나 새롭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될 것을 믿고 살아내야 합니다. 모든 연약한 질병, 고통, 육체의 한계와 사망으로부터 해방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몸을 구속하셨고 새롭게 부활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부활의 보증자가 되셨습니다. 저희에게 아들을 보내주신 하나님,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연약하고 부족한 내 안에 거하시는 거룩하신 성령님, 저는 다 이해할 수 없지만 갚을 수 없는 엄청난 빚을 진 자입니다. 빚진 자는 육신대로 살면 하나님과 원수됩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몸의 행실을 죽여야 합니다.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우리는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서 거절하고 그 죄를 죽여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는 빚진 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을 우리의 삶의 기준을 낮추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복음을 통해 전에 우리가 할 수 없었던 것을 성령님의 능력으로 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바꾸십니다. 복음은 순종을 가능케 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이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성령을 따르는 자답게, 성령에 거하는 자답게, 복음에 빚진 자답게 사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성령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었고 이 복음의 진리 앞에 새 생명의 믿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성령님과 함께 생명의 법으로 사는 삶을 살아내는 복음의 빚진 자가 되기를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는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저희의 눈이 비늘을 벗기고 막힌 길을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셔서 예수님과 함께 죽으심과 함께 부활하심을 동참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오직 오직 예수 안에 있고 예수를 따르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에 거하는 자로 삶을 살아내는 저희들의 아름다운 인생을 만들어 주십시오. 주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